안녕하세요. 이동복지사업 중 천아트를 담당하고 있는 정미숙 강사입니다. 이번 달과 다음 달은 신사임당의 그림 중에서 초충도라는 그림을 천에 그리는 수업을 할 건데요. 수업에 앞서서 민화와 천아트는 어떻게 구분이 되는지, 그리고 민화에 대해서 조금 알고 그림을 그리면 수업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오늘은 민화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에 민화를 그리면 민화풍의 천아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어떤 것은 천아트이고 어떤 것이 민화인지 그 기준은 먼저 공모전을 기준으로 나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공모전은 크게 뭐 국전, 시전, 도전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대구시에도 어, 대구시 미술대전이 있습니다. 어, 이런 공모전에는 어, 크게 여러 가지 분과로 나누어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미술, 그리고 공예, 서예, 문인화, 그리고 민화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이때 천아트는 공예에 속합니다. 예를 들어서 민화를 한지에 그려서 평면이나 병풍에 표구를 하면 민화 분과에 속하고요. 이때 민화 그림을 천에 그리면 공예 분야인 섬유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민화를 천에 그릴 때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요즘 가장 많이 분쟁이 되고 있는 것이 저작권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에 중점을 둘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는 민화들은 보통은 조선시대에 그려진 것이라서 저작권에 전혀 침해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판매를 하시거나 어, 그래서 전시를 하시는 것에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요즘 민화 작가들이 어, 본인이 직접 도안을 만들어서 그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잘 알려지지 않은 그림인데 현재적인 그림은 될 수 있으면 어, 그리는 것도 조금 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그림을 예술 작품이라고 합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대부분의 그림은 아름다움을 감상하기 위해서 그렸지요. 하지만 민화는 성격이 조금 다른 그림인데요. 민화는 요즘 드라마에서 주로 많이 볼 수가 있지요. 사극에서 어, 그 임금 뒷면에 어, 있는 그런 그 일월 오봉도와 같은 그런 병풍도 민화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그런 왕공 사대부에서부터 아래로는 일반 서민에 이르기까지 모든 계층의 실생활에 널리 쓰이던 그림이 민화입니다. 생활에 필요한 실용적인 그림이라는 사실이 조금 다른 그림과는 다른 민화만의 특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민화는 어떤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던 그림이었다고 합니다. 그 민화의 쓰임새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혼례식이나 환갑잔치를 치를 때 장식용으로 쓰던 병풍 그림도 민화였고, 어, 대문이나 벽에 부적처럼 걸어둔 것도 민화고, 그리고 자신의 소망을 빌거나 누군가를 축하하기 위해서 복을 빌어주기 위해서 그렸던 그림들도 보통은 민화였습니다. 그림의 소재는 아주 다양한데요. 음, 호랑이, 까치, 그리고 뭐 물고기, 사슴, 학, 거북, 토끼, 매와 같은 동물도 있고요. 그리고 식물에는 소나무, 대나무, 어, 이런 장수를 상징하는 것도 있고, 모란과 같은 어, 부를 상징하거나 아니면 다산을 상징하는 석류와 같은 식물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상상의 동물이었던 해태나 용과 같은 신성함을 상징하는 동물들도 많이 그렸어요. 그리고 옛날 사람들은 민화에 악기나 재앙, 그리고 나쁜 것을 몰아내는 힘이 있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아울러 그림을 통해서 삶의 행복과 부귀, 장수, 출세 등 갖가지 복을 기원했던 것이 민화입니다. 어, 이렇게 민화는 우리 선조들의 삶의 소망과 뭐 믿음, 삶의 멋이 깃들어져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보는 거는 신사임당의 초충도인데요. 어, 옛날 그림보다 지금 그림이 색깔이 조금 다르죠. 물론 제가 조금 다르게 해서 그리기도 했는 부분이 있는데, 옛날에 그 조선시대에 사용했던 그런 물감류들은 어, 예를 들어서 돌가루에 악용물을 개어서 많이 그렸는데, 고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물감들은 햇볕에 조금 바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감상할 수 있는 신윤복이라든가 정선이라든가 그리고 신사임당 어, 같이 옛날에 그렸던 그림들은 그 당시의 그림보다 지금 보고 있는 그림은 어, 빛이 조금 많이 바랬기 때문에 원작을 우리가 감상할 수 없는 그런 아쉬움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좀 다양한 민화 그림이 많이 남아 있으면 어, 우리 천아트를 하거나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이 좀 많이 본을 떠서 그림을 그리면 좋은데, 그렇게 많이 남아 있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물감이 가지고 있는 특성 때문에 그림이 남아 있지 않은 것도 있지만, 민화는 오래 감상을 하기보다는 그냥 그런 목적에 의한, 그래서 어, 쉽게 그냥 그려서 어, 집에 벽이나 뭐 툇마루라든가 그런 것에 부속처럼 걸어뒀던 그림이라서 매 해마다 새로 또 화공이 와서 그리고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민화 그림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그 중에 저희가 어, 저도 신사임당 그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런 신사임당 그림들을 어, 도안을 떠서 그림을 이번 달과 다음 달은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그리고 민화 그림하고 저희 창작하는 그림과 이렇게 어, 조금 접목을 해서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민화에서 보통 불을 가장 많이 상징하는 대표적인 그림이 모란인데요. 모란도 이렇게 조금만 천에 그려서 어, 쪽커튼을 하거나 아니면 실생활에 우리가 쉽게 사용하는 물건에 조금 그려서 어, 판매용으로 사용을 해도 좋고요. 이렇게 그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민화 용어는 한 가지는 꼭 알아두면 좋은데요. 민화는 많은 기술력이 필요는 하진 않아요. 우선 도안을 떠가, 떠서 채색을 하고 이렇게 그라데이션지게 이렇게 어, 색을 점점점 어, 톤이 이렇게 바리는 형식으로 하는 것을 바림한다고 하거든요. 그런 저희가 민화에서 쓰는 용어는 어, 그 정도로 알아두시면 수업을 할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채색과 바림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완성이지만 이렇게 쪽커튼을 이렇게 그려서 커튼이라든가 다양하게 실생활에 사용하는 그림으로 어, 저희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